오늘은 엘로엘 선쿠션?
응.
음,
엘로엘 팡팡 빅 선쿠션.
이거 한번 리뷰한다고?
응. 이게 왜냐면 파데프리 선쿠션이라 자연스러운 톤업이 된다고.
아, 그래. 한번 열어볼까?
응.
오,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.
우리 58,000원에 지금 큰 거 2개, 리필 2개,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온 거지.
가격이? 음, 음, 작은 거 하나. 그렇구나. 뭐 좀 이쁘다.
음.
여기 보니까 주름 개선, 미백, 자외선 차단. 그렇게 있구나.
SPA도 50이고.
음,
그리고 요게 또 알로에베라 잎즙 40%랑 쿨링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진정에 도움이 된대.
음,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?
<laughs>
<laughs> 음,
안에도 뜯어야 될걸?
음. 오, 이쁘다.
이쁘네.
음,
이거 워터프루프 기능이 있어서
어, 음,
물놀이 할 때도 좋을 것 같아.
어, 이거 뭔가 좀 신제품 같은데?
그게 큰이모가 쓰는 거 좋아 보여서 따라 샀는데 한번 써보자.
한번 발라볼까?
응,
어떻게 발라? 이렇게?
응, 쿡 찍어서.
꾹 집어서.
너무 많이 찍었나?
아니야. 이 정도는 찍어야지.
발라볼게.
음,
진짜 시원해.
어, 그래. 퍼프도 되게 커가지고
오, 바로
바르기도 좋겠다.
톤업이 됐네?
어, 하얘진다. 음,
괜찮네. 들뜨지도 않고.
음. 이제 덧바르면 되고, 그지? 음,
코 같은데도 모공 잘 안 끼는 것 같고.
음,
오, 자연스럽고 괜찮은데? 이거 그냥 이거 하나로 피부 화장 끝내도 되겠다.
음. 그래.
응.
색조 안 하고, 다른 거 안 하고?
응.
어, 그러게.
차이 많이 나는데?
하얘지니까.
네, 엄마 한번 봐봐. 차이가.
잘 모르겠는데.
여기는 좀 빨갛던데 여기는 그냥 균일하지, 톤이.
음, 어, 그러게. 응. 다 발랐어?
다 발랐고 얼마나 묻어나는지 한번 볼게.
응, 응,
그래도 마스크 썼을 때랑 어? 하나도 안 끈적인다.
그래.
안 끈적이고 묻어나지도 않고
응, 음,
마스크 썼을 때도 피부도 자연스럽게 화장한 듯 안 한 듯 화해지고 좋은 것 같네?
음. 쿨링감이 제일 좋아?
시원해, 바를 때. 이렇게 얹자마자 바로 시원해진다.
밀착감이랑? 어, 그렇구나.
엘로엘! 엘로엘 아주 괜찮네.
짱이에요?
짱이에요. 엄마도 한번 해봐봐.
응, 응, 알았어. 이건 내 거.
응. 진짜 시원하지?
어, 어, 그러네. 그리고 얘가 밀착감이 좋네, 진짜.
그 딱 바르고 나면 뭔가
응, 응. 어, 시원해라.
그렇게 피부가 조금 진정이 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?
진짜 시원하네. 아유, 시원해라, 진짜.
그치?
이거 봐.
좋아. 여름에 오, 톤 차이가
장난 아니지?
얘는 좀 탁하고 얘는 뽀얗다.
응, 응, 그치.
엄마는 피부가 워낙에 하얀 편인데도.
내가 무슨 하얘?
엄마 하얗지?
어,
이거 봐봐. 하얗지 엄마.
좋다, 좋아. 와, 짱이에요.
엘로엘 팡팡 빅 선쿠션 짱이에요.
짱이에요.
완전 만족.
만족.
안녕.